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그리고 강원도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티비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양평군 용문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근본 매물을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탁 트이는 시원시원한 조망이 환상적인, 딱 보면 한눈에 반하는 전원주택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남쪽으로 보이는 개방감 있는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져 보이는 힐링주택인데요. 남쪽으로 막힘없이 트여 있어서 하루 종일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일조량도 풍부한 주택입니다. 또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 주택으로 견고함과 튼튼함을 자랑하고요. 요즘 철근 자재값이 올라 새로 지으면 이 가격으로, 이 가격으로 지을 수 없는 이 층 주택입니다. 여러분들의 텃밭 전원생활 로망을 실현시켜줄 텃밭도 있는 근본주택은 입지마저 좋은데요. 양평의 핵심 대중교통시설인 전철역을 차량 십 분만 이동하면 이용하실 수 있고요. 전철역 앞에 자리 잡은 각종 생활편의시설들도 차량 십 분 이내에 쉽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유치원, 초중고등학교, 각종 학원, 도서관이 이곳에 있고요. 대형마트, 편의점, 각종 병원, 약국, 은행, 우체국, 다이소, 시장 등 다양한 생활편의시설들도 빠르게 이용하실 수 있어서 전원생활하시기 편리한 주택입니다. 입지 좋고 풍경 좋고 튼튼하기까지 한 근본 철근 콘크리트 주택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근본 영상을 끝까지 관심 있게 시청해 주시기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립니다. 주택에 접한 포장된 도로에서부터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로 오른쪽에 위치한 이 주택이 바로 근본 매물의 주인공입니다. 주택 앞에 따스한 햇살을 받으며 농작물이 잘 자라고 있는 텃밭이 있는데요. 전원생활에 있어서 텃밭이 없으면 안 되겠죠? 주차장과 텃밭을 지나 안으로 들어서면 주택 앞으로 나무 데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눈과 비를 막아주는 캐노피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데크에 앉아 모닝커피와 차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데크에서 감상할 수 있는 이 풍경을 보세요. 와, 화면으로만 봐도 가슴이 뻥 뚫리시죠? 답답한 가슴이 탁 트이는 이 멋진 경치를 바라보며 모닝커피 한잔 하는 것만으로도 도심 속 스트레스가 모두 다 달아날 것 같습니다. 이제 주택 내부를 감상해 볼까요? 현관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서면 중문과 신발장을 먼저 만나실 수 있고요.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서면 정면엔 계단, 왼쪽엔 문이, 그리고 오른쪽으로 거실과 주방으로 향하는 복도가 있습니다. 먼저 왼쪽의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서면 이곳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안방이 있습니다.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있고요. 더 안쪽으로는 샤워 파티션이 있는 안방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제 뒤를 돌아 중문 기준 오른쪽에 있던 복도 쪽으로 향해 보겠습니다. 거실로 향하기에 앞서 알파룸 공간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이곳에 김치냉장고와 수납장이 있는 알파 공간이 있고요. 이곳의 맞은편 문, 이곳 안쪽에 거실 화장실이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과 마찬가지로 샤워 공간이 별도 구분되어 있고요. 이곳에 이렇게 디귿자의, 디귿자 형태의 싱크대장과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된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 일을 하시는데 효율적인 주방 구조이고요. 주방에는 알파룸과는 별도로 냉장고장이 또 있고 가장 안쪽에 주방 다용도실 겸 세탁기실이 있습니다. 공간이 꽤나 넓고요. 이곳에 문이 하나 더 있는데 이곳 안쪽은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실이 명확히 구분되어 있어서 좋죠? 이제 거실을 감상할 차례입니다. 주방에서 바라본 거실의 모습인데요. 매립등이, 매립등이 은은하게 거실을 밝혀주고 있어서 안정적인 느낌이 들고요. 거실 창으로는 나무 데크에서 보셨던 환상적인 탁 트인 조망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소파에 앉아 이 풍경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기분 좋은 휴식이 되겠죠? 거실에서 바라본 주방의 모습이고요.
이제 중문 정면에 있던 원목 계단을 따라 올라가 이 층을 감상해 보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벽 한쪽 전체에 창을 설치하여 자연 채광을 극대화시켰고요. 이렇게 이 층으로 올라서면 주방 겸 응접실의 모습을 먼저 만나실 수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박스 아래에 인덕션 레인지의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곳에서 간단한 요리도 가능합니다. 응접실을 중심으로 여러 개의 문들이 보이는데요. 우선 이곳 문 안쪽에 방이 있습니다. 퀸사이즈 침대와 책상이 거뜬히 들어가고도 공간이 남을 만큼 넓은 방의 모습이고요. 이곳 방은 설치되어 있는 이중 샤시를 통해 발코니로 바로 드나들 수 있습니다. 한번 밖으로 나가볼까요? 아침에 일어나 이곳 발코니에 서서 커피 한 잔 마시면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겠죠? 오른쪽에 이곳 문은 응접실과 바로 연결되어진 문이고요. 이제 다른 문들 안쪽을 살펴보러 이동해 보겠습니다. 오른쪽에 이곳은 이 층 화장실입니다. 일 층 화장실, 거실 화장실과 구조가 동일하고요. 이제 마지막 남은 문을 향해 가보겠습니다. 이곳 문 안쪽엔 붙박이장에 설치된 또 다른 방이 있습니다. 아늑하죠? 이제 본 매물에 대해 종합정리해 보겠습니다. 근본 매물은 도로지분 포함 백오십오 평의 계획관리지역 토지 위에 지어진 견고하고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주택입니다. 연면적 삼십구 평이나 되는 주택이고요. 방 세 개, 욕실 세 개로 지어졌습니다. 난방 방식은 기름 보일러이고요. 일조량 풍부한 남향을 바라보며 지어졌습니다. 주차는 한 대 가능하고요. 이천십육 년 팔월에 사용 승인을 받은 주택입니다. 입주는 즉시 가능하시고요. 세부 일정 협의 가능하십니다. 전철역과 학교, 생활편의시설들이 가까워 전원생활하시기 편리한 근본주택의 매매가격은 삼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본 매물은 용문 행복공인중개사무소에서 소유하고 있는 매물이고요. 화면에 나오는 연락처로 연락주시거나 방문해주시면 성심성의를 다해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리며 다음번에도 좋은 매물을 여러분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그리고 강원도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